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일본 해군은 많은 병사들을 가지고 있었다. 일본 해군, 해군은 영어로 Navy입니다. 그래서 일본 해군, The Japan Navy. 가지고 있었다. 가지고 있는 진행 상태를 나타내죠. 그래서 우리는 was having 하면 됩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많은 병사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병사들, 많은은 평서문이죠. 이런 경우엔 many보다는 a lot of, lots of, plenty of 이런 표현을 주로 쓴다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는 lots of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병사, soldier 하면 됩니다. 군인들이죠. 복수형으로 써줘야 되겠죠. soldiers. 자, 문장을 다 쓴 다음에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일본 해군, 일본의 해군입니다. 그래서 Japan Navy가 아니라 Japanese Navy. 이렇게 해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다음에 가지고 있었다. 진행형으로 쓸 것 같습니다만 소유를 나타낼 때 have 동사는 진행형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이기 때문에 had로 써야지 올바른 표현입니다. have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의 병사들은 대단히 용감했다. 우리 병사들은 용감했다. 비동사를 쓰면 되겠죠. 우리 병사, our soldier.
시제는 과거입니다. 대단히 용감한, 용감한은 brave, 대단히 용감한 very brave. 문장을 다 썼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어떤 부분이 잘못됐죠? 그렇죠. 우리의 병사들, 복수형으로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was가 아니라 were를 써줘야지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가서 모든 사람들을 이곳으로 데려와라. 가서 데려와라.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가다. 그리고 데려오다. 데려오다. Bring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all the people. 이곳, here 쓰면 되겠죠. 여기서 여러분들은 bring이라고 하는 동사와 take라고 하는 동사를 구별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동사들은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방향을 타는 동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Bring, take, fetch 세 가지가 있는데요. Bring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는 사람 혹은 듣는 사람이 있는 쪽으로 가져오다, 데려오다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즉 화자 쪽으로의 이동이 되겠죠. Take라고 하는 것은 제삼의 장소로 가지고 가는 것, 데려가는 것 이런 의미입니다. 즉 다른 쪽으로의 이동입니다. Fetch라고 하는 단어는 가서 가져오다, 가서 데려오다 이러한 뜻이죠. 다른 곳으로 가서 화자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Bring your book here. 너의 책을 이리로 가져오너라. 그래서 어떤 단어를 썼습니까? 이쪽 bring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Let's have one more drink. 우리 한잔하자. 그런 다음에 I'll take you back home. 데려가다. 내가 너희 집으로 너를 데려다 줄게. 다른 쪽으로의 이동입니다. Take. 세 번째 문장입니다. I have to go to the station to fetch Jim. 짐을 가서 데려오기 위해서 나는 여기에 가야만 한다. 가서 데려오다 라고 하는 의미 fetch가 있죠. 여러분들 방향 타는 동사 bring, take, fetch 각각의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되겠습니다.